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 이번 영상 시간에는 신축년 하반기 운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닭띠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닭띠분들 지금까지도 많이 바빴고 역주행하신 분들도 많고 특히 부동산이나 매매분에서도 성과를 이루신 분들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어, 낙상이라든지 사고수만 조금 조심을 하시고 또 능력 발휘를 하시는 또 기회가 주어지고 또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 지금부터 또 다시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역주행을 하시고 보상을 받는 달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이분들 닭띠분들은 하반기 흐름 때 또 이 닭띠분들이 주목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주목을 받는 어, 운 흐름이고 운세 흐름이 치솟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따르는 걸로 보이고 또 삼재팔란에 액운 액살 어, 풀이만 잘해주신다라면 정말 또 이분들 역시 또 추세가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따르는 걸로 보입니다. 어, 이십구 세 이분들 역시 조직 내 단합이 중요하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 단합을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스트레스라든지 과로, 피로로 인해서 건강을 해칠 수가 있으니 건강 부분에 체크를 하시고 또 이분들은 음, 또 심리적으로 마음적으로 조금 자기 스스로 어수선, 마음이 어수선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맑은 정신으로 어, 맑게 본인 정신만 잘 차리신다라면 조직 내에서도 좋은 결과가 따르고 성과가 따르는 걸로 보입니다. 사십일 세 이분들 역시 정말 바쁘게 움직였던 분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또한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고 도전을 할 수 있고 출발을 할 수도 있고 출세길이 열리는 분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업을 하시고자 마음을 먹는다라면 사업 파트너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기인이 들어오고 또 부동산이나 매매분에서 매매, 투자, 투기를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주어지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대인관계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십삼 세 이분들 역시 자녀분들로 인해서 혼인 혼담이라든지 어, 문서운이라든지 변동, 이동, 투자, 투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또 사업을 하고자 마음을 먹는다라면 사업 진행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분들은 목 디스크라든지 소화기능, 간, 관절 부분만 체크를 하시고 조심을 하신다라면 또 다른 빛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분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육십오 세 이분들 역시 지금까지도 기세가 등등했고 재물운이라든지 재물복, 횡재수가 따랐던 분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분들은 또 초 칠세길이, 출세길이 열리고 사업운이 열리고 장사를 하고 영업을 하고자 마음을 먹는다라면 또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신축 개축 하시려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또 괜찮은 걸로 보이고, 부동산이라든지 매매운에서도 큰 성과물이 이루어지는 분들이 또 이분이라고 볼 수 있고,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날릴 수 있고 명성을 날릴 수 있고 빛을 볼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 체크만 잘 하시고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주목을 받기 때문에 시기 질투 부분만 어, 체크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전립선을 조심하시고 여성분들은 자궁 부분만 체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칠십칠 세 이분들 역시나 음, 서류 계약이라든지 문서 계약 부분만 꼼꼼하게 체크를 하신다라면 오히려 사기라든지 배신 배반 안 당하는 부분도 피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서류 계약이라든지 문서 계약만 꼼꼼하게 체크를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한 문서 변동을 한다든지 이동을 한다든지 집을 옮기려고 마음을 먹는다라든지 혹여라도 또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면 사업장을 옮겨 가시는 것도 괜찮고 영업장을 옮겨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건강 체크도 잘 하시고 사고라든지 낙매 부분만 체크 잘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삼재인 만큼 닭띠분들 삼재풀이만 잘하고 가신다라면 좋은 결과가 따르고 주목을 받을 수 있고 빛이 나고 명예회복을 또 할 수도 있고 이름을 날릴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